자, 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어, 어제 저녁에도 어제 낮에는 고창은 비가 오더니 오늘은 또 눈, 눈이 왔네요. 밤새 아침에 일어나 보니. 그리고 오늘은 또 네, 다육이 올려볼게요. 자, 방울복랑금이 네, 삼십만 원, 사십만 원 할 때는 많이 물어보시더니 요즘 싼게 안 사가십니다. 자, 방울복랑금, 네, 이 정도 하면 그전에는 오십만 원 그 정도 갔을 겁니다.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고요. 네, 만 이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만 이천 원짜리가 이렇게 크고 좋아도 네, 요즘은 안 찾아요. 쌀 때 사야지. 비쌀 때는 사시고 쌀 때는 안 사고. 네, <laughs> 참 심리. 자, 방울복랑금 한 포트에 만 이천 원 가고요. 자, 새로 들어온 아프리카 식물입니다. 네, 이거 좋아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드렸는데 꽃도 핀답니다. 자, 게실리 에스티. 네, 게실리 에스티입니다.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고요. 제가 목이 너무 안 좋아요. 네, 한절기다 보니까 네, 게실리 에스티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고요. 오만 원입니다. 자, 얘는 미러블인데요. 네, 대, 얘는 싸죠. 대품은 막 십몇만 원씩, 이십몇만 원씩, 삼십몇만 원씩 합니다. 엄청 잘 키우실 분, 네, 미러블. 한 포트에 꽃도 이쁘게 핍니다. 나팔꽃처럼. 네. 색깔은 하얀색도 있고 푸른색도 있더니 얘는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자, 미러블 한 포트에 삼만 원입니다. 가격대가 좀 있죠? 자, 미니당인 물어보신 분이 있었는데, 네, 이거는 화분 분재는 못 가고요. 미니 당인만 만 원입니다. 네. 미니 당인만 만 원. 그 다음에 얘는 당인금, 네, 당인금, 네, 이만 원. 당인금 만 오천 원. 이게, <clears throat> 이거는 한 뿌리예요. 뿌리가 한 뿌리. 네. 이거 이두인데요. 화분은 안 갑니다. 이렇게 높은 물에다 심으면 멋질, 멋지다고 보여드리려고 심어놓은 건데요. 얘는 어, 이렇게 새로 또 자구도 나오고 있어요. 이만 원. 얘는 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미니당인입니다. 얘는 지금 저쪽에 한쪽에 있어갖고 푸릇푸릇하네. 빨갛게 물들여야 된대. 이 햇빛 보게 이쪽으로 빼놓고. 자, 얘는 미니당인 만 오천 원에 갑니다. 네. 미니당인 찾으신 분이 있었는데, 네. 자, 미니마가 이거 하나 있네. 오래돼가지고 목대가, 네, 얘는 만 원에 가겠습니다. 미니마 만 원. 자, 기천금 사 두짜리입니다. 네, 얘도 사 두짜리 만 오천 원. 기천금 사 두짜리 만 오천 원. 자, 이 두짜리 팔천 원.
팔천 원 가고요. 다음 알스토니 백화입니다. 알스토니 백화 지금 제가 이 년 키웠는데요. 네, 십이만 원짜리입니다. 네, 얘는 한 분째 갑니다. 분은 공짜. 네, 알스토니 백화 십이만 원, 분은 공짜입니다. 자, 소인재금 갑니다. 삼만 원입니다. 크기가 십 센티미터 분이에요. 십 센티미터 분. 네. 자, 소인재금 삼만 원. 네, 이렇게 있고요. 제가 베고니아 꽃이 너무 이뻐서 하나 샀어요. 이렇게 키워보려고. 빨간 꽃이 너무 정열적이죠. 인터넷에서 샀기 때문에 가격이 얼마 줬는지 모르겠네. 자, 저희 집 나올 금인데 하나 있어요. 하나. 얘는 가격이 없으므로. 자, 색상 글라스입니다. 엄청 이쁘죠? 네, 색상 글라스 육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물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이뻐요. 통통하고, 네, 색상 글라스 꽃대 올라온 거는 제가 좀 잘랐어요. 꽃대 올라온 거는 그랬더니 옆에서 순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꽃대 올라 잘랐더니. 자, 아이크리손은 어, 안개꽃 마냥 꽃이 펴요. 네, 육천 원. 처음 나올 때는 이만 원씩이었는데 아이크리손 육천 원. 자, 은자복음입니다. 은자복음 만 원입니다. 얘는 분갈이 해놓으면 금방 자구도 생길 겁니다. 은자복음 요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얘네들은 엄청 처음에는 비쌌거든요. 자, 네임뷰티 엄청, 네임뷰티는 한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자를 들고 안 왔네. 사만 원입니다. 네임뷰티 사만 원. 그 다음에 스타보스 금 만 육천 원. 스타보스 금 만 육천 원. 한 두짜리고요. 두 개는 이 두짜리입니다. 자, 문가드니스 금 삼만 원. 네, 문가드니스 금 삼만 원. 분갈이를 했어야 컸었는데 분갈이 안 하니까 이렇게. 자, 마블금도 분갈이 하면 금방 큽니다. 마블금 팔천 원. 삼 두짜리죠. 다음에 제이드스타 만 원씩입니다. 제이드스타는 네, 이렇게 전에 참 그하던 제이드스타가 요즘 만 원 똥값 됐네요. 제이드스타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습니다. 만 원씩입니다. 자, 백봉철화도 만 원. 얘는 가져다가 하엽만 띄고 심으시면 됩니다. 네, 백봉철화 만 원. 얘도 목대가 생겨서 이거 키우시면, 분갈이해서 키우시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직 분갈이가 안 돼서 지금 하엽지고 막 그런 애들가 보이는데 만 원이면 엄청 싸요. 백봉철화가. 네, 만 원입니다.
자, 블루스카이 만 이천 원입니다. 한 포트에. 블루스카이는 목대가 요렇게 많이 생겼어요. 네. 이제 얼굴이 따글따글하니 많이 이뻐졌죠. 네. 자, 카시오 적금 이만 원입니다. 얘는 십 센티미터 분해가 있고요. 요렇게 물이 이쁘게 들어요. 카시오 적금 키워보신다 아시겠죠? 물이, 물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셔요. 이, 이 정도도 어, 지금 중품 정도 되는데, 자, 카시오 적금 이만 원. 그 다음에 카시오 적금 팔천 원. 이런 작은 아이예요. 네. 올 땐 업대대 해갖고 왔는데 지금 많이 안으로 어무러들고 있죠. 네, 지금 굳혀지는, 굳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카시오 적금 팔천 원. 여우꼬리는 팔천 원입니다. 근데 처음 올 때 엄청 작았는데요. 통통해지고 엄청 컸어요. 두 개 남았어요. 여우꼬리. 제가 분갈이 해놨는데 우리 집 저기 두 포토 보이나? 네, 분갈이 했는데 엄청 많이 길었어요. 통통하고 저 멀리 보이시죠? 눈 좋으신 분들 아마 <laughs> 보이실 겁니다. <laughs> 여우꼬리는 팔천 원씩입니다. 두 개 남았어요. 자, 리자드 스킨, 네, 만 이천 원. 리자드 스킨 만 이천 원입니다. 선인장 종류고 가시가 없어요. 얘는. 자, 무자왕관용 이만 원. 무자왕관용 이만 원. 네, 꽃이 노란색으로 핍니다. 네, 작년에 꽃 피었던 자리입니다. 올해도 꽃 많이 피겠죠? 자, 에벗입니다. 에벗 우리 집에 와서 많이 굳혀졌어요. 이뻐요. 네, 작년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만 원씩입니다. 두 개 있네요. 하나는 많이 굳혀졌고 하나는 넙대대하고. 네, 에벗 이만 원. 자, 레드 환타지아도 우리 집 와서 엄청 오래된 거예요. 자, 이제 레드 환타지아, 네, 이만 원. 얼굴은 엄청 이쁘죠? 그 다음에 레드 헤레이 이만 원. 레드 헤레이 이만 원. 네, 백성. 백성 얘도 지금 꽃대가 올라오네요. 보이시죠? 요것이 꽃대예요. 요렇게 요렇게. 얘는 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퍼플럼 만 사천 원. 얘는 보라색으로 물이 듭니다. 빨, 물이 들면 엄청 이뻐요. 저는 꽃은 아직 안 봐봤어요. 저희 집에 작년에 어, 여름에 들어왔는데 아직 꽃은 안 피더라고요. 네, 퍼플럼 만 사천 원. 방울복랑금, 방울복랑금 칠천 원. 네, 저희 집에 와서 엄청 큰 거죠. 제가 저면관수 영양제 타서 저면관수 한번 했습니다. 자, 방울, 온종 방울복랑금이에요. 칠천 원입니다. 얘는 이카이선입니다. 이카이선. 네, 오만 원입니다.
이칼산 오만 원. 레몬트리는 특이하네요. 참 맑고 백봉보다 이거는 레몬트리고 백봉은 요거거든요. 네, 백봉하고 레몬트리하고 좀 비슷한데 레몬트리가 더 맑아요, 색깔이. 이렇게 백봉보다. 네. 자, 레몬트리, 레몬트리 이만 원입니다. 엄청 우리 집 와서 굳혀져 있어요. 다 팔고 한 개 남았는데 이쁜 애가 남았어요. 네. 자, 하트 방, 하트 방울복랑 팔천 원. 얘도 일 년도 넘게 저희 집에 와서 네, 컸는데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옵니다. 네, 너무 배기 싫다 하면 목 쳐서 자르시면 됩니다. 하트 복랑 팔천 원. 꼿꼿이 잘 되니까요, 얘네들은. 아이고, 하나 넘어졌네. 너무 컸어요. 저희 집에 와갖고 분갈이를 해줄 텐데 안 해줘갖고. 자, 얘는 앙상불이라고 부릅니다. 앙불리, 앙불리라고 부릅니다. 얘는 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자를 안 갖고 다녀가지고 지금 앙불리 오만 원. 오만 원인데 오늘 특가로 사만 원에 네, 드리겠습니다. 자, 백봉 한번 군생인데요. 네, 얘는 화분 빼고 하나, 둘, 넷, 여섯 개, 둘, 넷, 여섯 개, 육만 원에 갑니다. 육만 원. 백봉 육만 원. 자, 말간입니다. 말간 십이만 원입니다. 말간은 이거 엄청 얼굴 많죠. 네. 얘는 아마도 한, 한번 군생인데 떨어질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자, 한엽 블랙, 블랙킹입니다. 얘도 정말 오래됐어요. 자, 한엽 블랙킹 이 두짜리 이만 원입니다. 네, 엄청 굳혀져 가지고, 네, 지금. 그 다음에 퓨어러브 팔천 원, 팔 센티미터 분위가 있습니다. 퓨어러브도 지금 엄청 굳혀져 가지고 엄청 이뻐요. 이렇게. 자, 슈퍼오션 갑니다. 슈퍼오션 팔 센티미터 분위가 있습니다. 자, 슈퍼오션은 네, 육천 원입니다. 슈퍼오션 육천 원. 분갈이 해야 얘네들은 네, 커지고 이뻐집니다. 자, 제크입니다. 제크도 육천 원입니다. 제크 육천 원. 네. 자, 오늘은 어, 동지날이네요. 영상을 찍다 보니까 <laughs> 생각이 나요. 동지날이니까 네, 동지죽 써서 드십시오. 나도 영상 끝나면은 동지죽 쓰려고 지금 팥 담가놓고, 네, 찹쌀 담가놓고 했습니다. 자, 슈가베이비 만 이천 원입니다. 지금 자구가 밑에 나왔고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슈가베이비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얘는 아드리안이라고 부릅니다. 자, 흑장미 종류 같은데요. 요즘 교배종이 많아갖고 이름들이 무지하게 쏟아져 나온 거 아시죠? 이거 흑장미, 뭐 아드리안, 오마주, 뭐 없는 이름들이 엄-, 엄청나게 많아요. 아드리안, 네, 팔 센티미터 분위가 있고 지금 넘치죠? 네, 만 원입니다. 자, 얘는 레드라고 들어온 아이입니다. 레드만큼 빨간 아이죠. 네, 지금 분갈이를 안 해요. 화엽이 많이 졌어요. 레드 만 원입니다. 요즘 저희 농장도 어, 하우스를 하도 추워서 문을 닫다 보니까 깍지벌레가 좀씩 생겨요. 네, 깍지벌레 생기시면 저희 영양제에 어, 가면 설명서가 있어요. 그 설명서 보시고, 네, 그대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뿌려주시면 저기 깍지벌레 다 죽습니다. 자, 삼록이 하나 남았네요. 만 원입니다. 삼록. 옛날 종류인데 요즘 안 나오더라고요, 얘가. 자, 너브 페어 이만 원입니다. 얘 엄청 컸어요. 작을 때 이만 원이었는데 한 개 남았어요. 너브 페어 이만 원. 한 십 센티미터 좀 넘을 것 같습니다. 자, 하트 딜라이트 작년에 펑퍼짐해서 들어왔는데 올해 목대가 이렇게 생기고, 네, 이렇게 하트 딜라이트. 자, 많이 있는데요. 오천 원. 이쁜 애만, 네, 이렇게 이쁜 애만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위에가 이쁜 애들로 골라서, 네, 하트 딜라이트 오천 원씩입니다. 자, 옐로우가 하나 남았네. 옐로우 이쁘죠? 이게 이름이 옐로우 멜로우래요. 옐로우 멜로우. 이름을 옐로우라고 친 게 아니고 옐로우 멜로우. 네, 한 개 남았습니다. 만 원입니다. 자, 슈퍼오션 한 개 남았습니다. 슈퍼오션 만 이천 원입니다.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네. 자, 카시오 적금 이 두짜리입니다. 이쁘죠? 네, 물이 요즘 엄청 이쁘게 들었어요. 삼만 오천 원인데 삼만 원에 오늘 드립니다. 자, 카시오 적금 세일해서 삼만 원. 어. 자, 노주 다이애나 두 개 남았습니다. 만 원입니다. 팔 센티미터 분위가 있습니다. 노주 다이애나. 네, 두 개 남았네요. 음. 이거는 <laughs> 이름표가 판도라인데? 아, 여기 있구나. 자, 판도라 만 육천 원에 갑니다. 얘는 십이 센티미터 분위가 있습니다. 판도라도 빨갛게 물든 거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판도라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짧은 잎 적성에 물이 예쁘게 들었어요. 우리 집 와서. 네, 만 육천 원입니다. 왜 비싼지 모르겠지만. 짧은 잎 적성 만 육천 키우다 보면 자구 많이 나올 거예요. 짧은 잎 적성은. 네, 자구를 많이 분지하는 애들이니까 비싸기도 하겠지만, 하지만은 짧은 적성은 만 육천 원입니다. 레드 티아라는 옛날에는 십만 원씩 했는데 만 이천 원으로 팔천 원 합니다. 팔천 원, 만 이천 원. 팔천 원짜리가 어디가 있어? 아, 팔 센티미터를 팔천 원이라 하네. 죄송합니다. 나이 먹어 가니까 자꾸 까막까막 합니다. 자, 레드 티아라 팔, 만 이천 원입니다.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습니다. 자, 핑크 스팟입니다. 만 육천 원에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사 도짜리도 있고 삼 도짜리도 있고 핑크 스팟 만 육천 원 갑니다. 자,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옛날에는 그거 했던 아이, 이거는 머큐리가 옛날에는 막 십몇만 원씩 했죠. 자, 이만 육천 원밖에 안 합니다. 자, 머큐리 이만 육천 원 십 센티미터 분해가 있습니다. 앙코르 만 육천 원. 네. 앙코르 만 육천 원. 얘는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습니다. 주성도감입니다. 주성도감. 네, 주성도감은 비싸죠. 오만 오천 원인데 오늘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오천 원 할인해 드릴게요. 두 개 있습니다. 팔 센티미터 분해가 있습니다. 자, 메비나가 자, 만 사천 원에 갑니다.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만 사천 원. 이제 물 들어가죠? 자, 슐란입니다. 슐란 엄청 환엽이고 정말 이쁩니다. 오만 원입니다. 자, 십, 이거 십삼 센티미터 분인가 십오 센티미터 분인가? 네, 십오 센티미터 분? 네. 자, 슐란 오만 원입니다. 자, 나탐 갑니다. 나탐 한 뺨 정도 됩니다. 네, 자구가 두 개 지금 웃자라서 나오죠? 네, 싸게 사만 원에 갑니다. 자, 매직잼 골드는 하나 남았는데요. 엄청 우리 집에서 컸어요. 자, 얘는 이만 원에 갑니다. 어, 택배 싸기가 힘들겠는데요? <laughs> 자, 맥잼 골드는 잘라줘도, 이거 잘라줘도 또 자구가 나오니까요. 잘라서 꽂아도 됩니다. 어, 길이에 맞게 잘라서. 네, 맥잼 골드 이만 원입니다. 자, 자, 엘리자베스입니다. 한몸 군생이고요. 자, 십만 원에 갑니다. 네, 자구들이 올라와서 삐죽삐죽하네요. 이렇게. 엄청나게 큰 대품입니다. 자, 한 뺨으로 한 뺨, 두 뺨 정도 갑니다. 이렇게 커요. 얘는 화분 말고 식물만 십만 원입니다.
자, 영상가에 힐링하세요. 얘는요, 저희 집 육종 마리아예요. 제가 한 십오 년 정도 키웠나? 근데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요렇게 탑을 싸갖고 올라왔는데요. 볼만하죠? 네. 근데 이게 금으로 나왔어요. 대박이죠? 철화인데 육종 마리아 금 철화 보셨나요? 처음 봤죠? 네. 육종 마리아 금 철화로 변했어요. 이게 육종 마리아가 십몇 년 돼서 지금 어 십몇 년 돼가지고 제가 한 번도 지금 목치거나 그러지 않았거든요. 근데 어 자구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근데 이게 철화로 딱 변하면서 금으로 변했어요. 신기하죠? 금줄 보이시나요? 네, 이 물듬이 금입니다. 금 자체 전체적으로 금이 들어왔어요. 참 대박이죠? 뭐 요즘은 금값이 또 싸지고 있어서 그리 반갑지는 않는데 신기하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자, 호주몰개인 갑니다. 호주몰개인, 아, 저를 안 가져와갖고 몇 센치인지 알 수가 없네. 한 뺨은 이십 센티미터인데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호주몰개인 요거는 팔만 원에 갑니다. 팔만 원. 자, 이 센, 이 센치 분이 십팔 센티미터 분이에요. 이 분이. 네. 자, 호주몰개인 팔만 원. 자, 십팔 센티미터 분입니다. 얘는 탈론이라고 부릅니다. 탈론. 이거는 요즘 탈론이 아니고 제가 십몇 년 키운 탈론이에요. 오리지널 탈론이에요. 탈론. 네. 탈론 둘, 넷, 여섯, 일곱 개. 네. 이거는 십오만 원에 할게요. 요즘 싸져가지고 십오만 원. 얘는 야생입니다. 야생. 야생 에본인데요. 네. 얘는 육만 원에 갈게요. 야생 에본이 삼 도 육만 원. 자, 올리비아 백금으로 제가 샀는데 이렇게 많이 번지더니 어, 이렇게 얘는 보여주기만 할게요. 네, 올리 가격대가 좀 비싸서 어, 나울이 하나 있네. 자, 나울. 네, 나울 이거 만 오천 원에 가져가세요. 이거는 나울은 어, 분재 안 갑니다. 뽑아서 가요. 분재 가면 나울이 꺾어질까봐 얘는 분이 만 원짜리고 얘가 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면 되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자, 마디바, 십몇 년 된 마디바도 있고요. 자, 몰로 군생입니다. 몰로 한몸 군생입니다. 얘는요. 네. 요거는 십이만 원에 갈게요. 싸게. 이거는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하엽 띄어서 띄고 이렇게 심으셔야 됩니다. 분갈이 하셔야 돼요. 저희 이 년 전에 분갈이 했어요. 자, 저희 머니메이커를 여기다 심어놨는데 이렇게 컸어요. 화분이 무슨 화분인지 못 알아볼 정도로 크고 넙대대하니 이렇게 한 몸인데 이렇게 <laughs> 머니메이커. 자, 자, 요 하단에 난타나가 지금 엄청 많이 크고 있네요. 이렇게 음, 잘라도 잘라도 얘는 잘 크는 난타나. 겨울이라 안에다 심었는데 이게 무지개 색깔이 나거든요. 근데 그 무지개 색깔이 없어지고 빨간색이랑 안 나와요. 지금 아니라. 제라륨도 엄청 많고. <laughs> 자, 엊그저께 <laughs> 제가 개발 선인장 찍었죠. 얘는 <laughs> 우리 집에 온 지가 이 년, 이 년 정도 됐어요. 일반 포트하고 비슷한데 개발 선인장은 엄청 자랐어요. 이렇게 꽃이 지금 <laughs> 흰색이 먼저 피고 빨간색은 아직 안 핀가 봐요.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흰색. 지금 한 포트가 요렇게 이뻐요. 요렇게 요렇게. 이 흰색하고 빨간색하고 저는 한번 전에 심어놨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한쪽은 빨간색, 한쪽은 흰색 이렇게 피니까. 근데 빨간색이 엄청 이쁜 색깔이에요. 이렇게 겹꽃인데요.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 너무 이쁘죠? 어, 엊그저께 제가 영상 올라가가지고 어, 많이 팔았는데 아직도 <laughs> 많이 남았습니다. 자, 개발 선인장은 한 포토에 만 이천 원씩 갑니다. 자, 빨간색, 하얀색, 어, 제가 한꺼번에 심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그걸 한꺼번에 하나 심어보려고요. 자, 오늘 어, 영상이 많이 길어졌습니다. 저 동주직 쓰러 갈게요. 자, 영신다육 구독 안 하신 분들, 자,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보실 때 꼭 좋아요 누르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